안녕하세요, 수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TQ 시험 유의사항 및 답안 저장 그리고 전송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ITQ 자격에 대해서 제가 감독관으로 생활을 해보면서 수험자분들이 고사실에 딱 오질 않으세요. 그래서 보통 보면 시험 시작 바로 1, 2분 직전에 이제 도착을 하셔가지고 이제 헐레벌떡 이제 시험을 응시하게 되는데, 앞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감독관님께서 시험 시작 약 10분 전부터 이제 유의사항하고 답안 저장 그리고 전송 방법을 안내를 합니다. 근데 이제 늦게 오시다 보니까 그것을 놓치는 바람에 수험자가 답안 저장이라던가 전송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시험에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를 상당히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ITQ 자격을 위해서 또 독학을 포함해서 인강이라던가 학원, 과외 도움을 받다 보면은 자격시험을 위해서 기술, 노하우, 어떻게 보면 이제 쪽집게처럼 이제 속성으로 배울 뿐 이 ITQ 자격에 대해서 유의사항이라던가 답안 저장 그리고 전송법 등은 어차피 이제 시험장 가면은 다 감독관이 알려준다 이런 식으로 걱정 말아라 하기 때문에 잘 숙지를 하지 못한 상태로 이제 고사장에 도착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저희 감독관 입장에서도 보면은 답안 저장이라던가 전송은 시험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감독관조차 직접 개입하기가 힘들고요. 그거 당연히 해줄 수도 없는 부분이고, 수험자분들이 이제 또 시험 문제를 잘 풀었는데 결과물 자체를 이제 감독관 PC에 전송을 못 해가지고 수험자들이 원하는 성과를 얻지 못하고 또 돌아가는 경우를 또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그런 수험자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힘이 되고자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시청하셔가지고 시험 응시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는요, 수험자 등록 방법이랑 유의사항을 안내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답안 저장과 전송 방법, 세 번째는 시험이 종료 후에 답안 확인 방법, 이렇게 세 부분으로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수험자 등록 방법 및 유의사항 안내고요. 항상 시험장을 가시게 되면은 다 감독관 분들께서 바탕화면에 코아스 수험자용이라는 아이콘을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코아스 수험자용 아이콘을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 당연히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본인이 응시할 프로그램들을 한 번씩 열어서 점검을 우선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후에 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코아스 수험자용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수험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 수험번호가 숫자를 8자리입니다. 그래서 8자리를 기재하시고 확인을 딸깍 눌러보시면 수험번호, 성명, 수험 과목, 좌석번호, 답안 폴더까지의 인적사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적사항이 안 나오신다면은 내가 수험번호를 잘못 기재하셨거나 혹시라도 내가 그 고사장은 잘 왔지만 고사실, 1고사실, 2고사실, 3고사실 그 고사실이 내가 잘못 착각하고 앉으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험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눌렀을 때 정확한 여러분들의 인적사항과 수험 과목, 좌석번호까지가 다 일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인적사항이 다 올바르시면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하얗게 화면이 뜨면서 이런 창이 한번 뜨시게 될 거예요. 이때부터는 키보드랑 마우스 동작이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사전에 요걸 하시기 전에, 즉 코아스 수험자용이라는 아이콘 더블 클릭 하시기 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키보드, 마우스, 응시하실 프로그램을 반드시 점검한 다음에 수험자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감독관의 멘트인데요. 감독관이 이제 이런 식으로 안내를 여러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시험 시간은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로부터 60분입니다 라고 안내를 드리고요. 이 60분 내에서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답안 저장하고 전송하는 시간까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전송하는 시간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 60분 내에서 적절히 시간 배분하셔서 시험에 응시를 하셔야 되고요. 자, 문제지를 받게 되면은 해당 교시에 응시하는 시험 과목과 동일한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건 제가 맨 마지막에 적었는데요. 가끔 제가 이제 감독생활 하다가 보면은 수험표에 작성된 각 교시별로, 즉 내가 시험을 1교시, 2교시, 3교시, 즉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 3개 과목을 보는데 1교시에는 분명 한글이어야 되는데 1교시에 엑셀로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임의적으로 여러분들 교시와 과목을 변경해서 시험을 응시하시게 되면은 그 시험 자체가 무효 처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수험표에 기재된 내용대로 해당 교시에 응시하는 과목과 꼭 동일한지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1차적으로 물론 이걸 감독관 선생님들께서 확인을 하시겠지만은 결국에는 수험자가 불이익을 당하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요. 문제지를 배부하게 되면은 상단에 수험 번호랑 성명을 기재하는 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반드시 기재를 해주셔야 시험이 종료가 되고 감독관 선생님들께서 제대로 다 시험지를 제출을 했는지 한 장 한 장 한 장 세어봤을 때 그 숫자가 일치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일치하지 않으면은 그 이름이나 수험 번호로 보고 누가 제출 안 했는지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수험 번호랑 성명을 기재하고 시험이 종료하시게 되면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격시험 중에서 본인이 시험 보는 프로그램 외에 메신저라던가 뭐 요새 카카오톡, 그 다음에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같은 이런 메신저라던가 인터넷, 게임, 그 다음에 메일 등을 사용하는 경우는 시험에서 여러분들 부정행위로 처리가 되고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시험 보는 프로그램 외에는 다른 걸 실행하시면 안 되고요. 인터넷 시험 같은 경우, ITQ 인터넷 같은 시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인터넷을 열어서 시험을 보셔야 되고, 또 한 가지 ITQ 인터넷 시험 같은 경우는요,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지식인이라던가 아니면 뭐 기타 메신저를 활용을 해가지고 내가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 답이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 다 로그 기록에 분석돼서 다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인터넷 시험은 그 내가 문제에서 찾기 위해서 그것만 하셔야지 다른 행위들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상식에서 어긋나는 행동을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작성한 답안을 개인 USB를 저장하셔도 역시 이것도 부정행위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2년 동안 시험 응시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유의하시고, 혹여 감독관이 보지 않는데 이거 괜찮지 않나요 하는데 감독관이 보지 않더라도 나중에 다 채점할 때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부정행위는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스마트워치, 전자기기 같은 전원은 반드시 꺼주셔야 되고, 당연히 이것도 안 하시게 되면 저희 감독관 입장에서는 퇴실 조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문제가 되는 게 핸드폰 같은 경우 지금 무음으로 처리하는 수험자분들이 많으신데, 요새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재난문자가 하루에도 막 수십 통씩 옵니다. 재난문자 같은 경우는 무음 처리에도 소리가 나거나 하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 때만큼은 휴대폰을 반드시 전원을 끄셔야 되고, 스마트워치, 뭐 갤럭시 워치라던가 애플워치 같은 스마트워치도 반드시 전원을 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책상에는 여러분들 수험표랑 신분증 필기구까지만 올리라고 할 거고요. 나머지는 불필요한 것들은 책상 아래로 내려놓으라고 아마 감독관 선생님께서 지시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반드시 여러분들 응해 주셔야 되고요. 자, 신분증 미지참자가 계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당일에 수험표는 갖고 왔지만 신분증 미지참자 같은 경우는 우선 시험을 보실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다음 주 언제까지 이게 기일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기일까지 그 여러분들이 시험에 응시하셨던 그 관할 지역센터가 있습니다. 그 지역센터에 해당 기일까지 신분증 사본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걸 보내지 않을 경우 그 시험 자체가 무효 처리가 되면서 실격 처리가 되세요. 그래서 반드시 이것도 시험장 가실 때 신분증과 수험표를 반드시 챙겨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오류와 관련된 사항만 손을 들고 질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멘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일단 수험자 입장에서는 이게 컴퓨터 오류와 관련된 건지 아니면 시험 문제랑 관련된 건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근데 저희 감독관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딱 이거를 질문을 받았을 때 이건 좀 시험 문제랑 관련이 있을 것 같다 싶으면 이거는 수험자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프로그램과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은 컴퓨터 오류와 관련된 사항만 답변을 받으실 수 있고, 시험 문제랑 관련된 거는 조금 답변이 어려우시다는 거, 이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해당 교시에 맞는 유형의 시험지를 받았는지 꼭 확인해 달라는 멘트가 있죠. 그리고 1교시에는 A 시험지, A 유형으로 받으실 거고, 2교시는 B 유형, 3교시는 C 유형, 이렇게 유형 자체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교시별로 유형이 다르고요. 또 여기서 많이 질문하시는 게 수험자분들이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혹시 A 유형, B 유형, C 유형 중에 누가 더 쉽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누가 더 쉽기보다는 유형, 그러니까 문제 내용은 다르고요. 유형 자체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엑셀 같은 경우 뭐 1교시에 내가 피벗 테이블이 나왔다. 그러면 역시 2교시, 3교시에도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유형이 같은 거지 문제의 난이도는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답안 저장 및 전송 방법인데요. 저장 경로는 반드시 여러분들 이제 윈도우 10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내 PC의 문서에 ITQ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답안 자체를. 그냥 뭐 바탕화면이라던가 아니면 뭐 그냥 문서 폴더에다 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내 PC의 문서에 ITQ 폴더까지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에 저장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막 저장하는 게 아니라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반드시 파일명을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험번호가 1234678이다 그러면 1234567 8 빼기 본인 이름 이렇게 해서 기재를 하셔야 되고, 간혹 가다 보면 수험번호하고 이름 사이에 이 빼기를 밑줄로 하시는 분들 있어요. 흔히 얘기하는 언더바 있죠. 키보드에서 언더바로 하셔도 안 되고요. 사이사이를 띄셔도 안 됩니다. 자, 다다다다 붙여서 사이에 빼기, 즉 하이픈 형태로 기재를 하셔야 제대로 여러분들 답안 전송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ITQ 인터넷 응시자 같은 경우는 이 폴더, 내 PC의 문서의 ITQ 폴더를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답안 파일 빼기 인터넷이라는 파일이 하나가 존재를 해요. 그게 일종의 답안 이제 파일인데, 걔를 여러분들 이름 바꾸기 하셔가지고 수험번호 빼기 이름 빼기 끝에 인터넷까지를 여러분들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인터넷 답안지가 여러분들 답안 전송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인터넷 시험 보시는 분들만 해당이 되고요. 이렇게 하지 않을 경우는 여러분들 0점 처리가 되니까 여러분들 유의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시험 보실 때 보면 우리가 그림이 있죠. 사진을 쓰게 될 텐데 그 사진 경로는 내 PC의 문서의 ITQ 폴더 안에 picture입니다. 그래서 picture 안에서 사진을 꺼내 쓰시는 거고, 저장은 절대로 picture에서 하시면 안 되고 그냥 ITQ 폴더입니다. 요거 꼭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돼요. 가끔 더 picture에다 넣어 놓으시고 선생님 이거 답안 전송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picture가 아니라 ITQ 폴더까지만 여러분들 저장하신다는 거.
그리고 액세스, ITQ 액세스를 응시하시는 수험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전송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다 닫으셔야 제대로 된 전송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액세스 응시자는 여러분 중간중간에는 전송을 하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저장만 해놨다가 모든 작업이 다 끝나면 그때 액세스 프로그램을 닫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답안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장이나 전송을 제대로 하지 않아 발생하는 문제는 당연히 여러분들 수험자 본인들 책임입니다. 감독관 분들께서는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감독관 책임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답안 저장 전송은 다 시험의 일부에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수험자 여러분들 본인한테 책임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저장하실 때 특히 그림, 블록, 도형 등을 선택하지 않은 상태로 저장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 선택한 상태로 저장하시게 되면은 그 선택한 부분만 저장되기 때문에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에 해당하는 부분이 특히 그 아래 한글, ITQ 한글 시험 보실 분들이 해당이 특히 되는데요. ITQ 한글 같은 경우 내가 이 전체 문서를 다 저장을 해야 되는데 실수로 블록을 잡아가지고 요렇게 해놓은 상태로 저장하시게 되면 대화 상자 자체도 저장이 아니라 블록 저장이라고 뜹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블록 잡힌 그 부분만 그 저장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부분 유의하셔야 돼요. 아래 한글 쓸 때 절대 글자를 블록 잡아서 저장하지 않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전송하는 방법인데요. 그 바탕화면의 작업 표시줄에 이 코아스 수험자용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가동이 됩니다. 실제 시험 때. 그래서 요걸 버튼 딸깍 눌러보시면 우측 상단에 코아스 전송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핑크색 버튼으로 뜨게 돼 있는데요. 얘를 한번 딸깍 눌렀을 때 고사실 PC로 답안 파일 보내기 식으로 멘트가 떠요. 그때 존재 있음이라고 뜨시면은 내가 수험번호 빼기 이름으로 저장을 잘 한 겁니다. 제대로 된 경로에. 하지만 존재에 빨간색 글씨로 없음이라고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 우선 첫 번째로 수험번호 빼기 이름 하실 때 그 오타가 있거나 하시게 되면은 그런 문제가 뜨고요. 두 번째는 오타가 없더라도 제대로 된 경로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 PC에 문서에 ITQ 폴더에다가 해주셔야 되는데 다른 엉뚱한 곳에다 했기 때문에 존재에 없음이라고 뜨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다시 파일을 다시 저장을 해주셔가지고 제대로 된 경로에다 하시게 되면은 다시 눌러봤을 때 존재 있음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 창 자체에서 자동으로 있음이 뜨는 게 아니고 닫기에다가 다시 답안 전송 눌러야 그때 존재 있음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있음이라고 뜨시게 되면은 답안 전송을 누르고요. 요 멘트 잘 확인하셔야 돼요. 똑같이 이렇게 박스가 뜨긴 하는데 가끔 보면 답안 파일 전송 성공에 따라 뜨는 게 아니라 답안 파일 전송을 실패에 따라 뜬다거나 영어로 타임아웃이라고 떠요. 타임아웃. 이렇게 될 때는 여러분들 앞전에 이거 고사실 선생님들, 감독관 선생님들께서 세팅 문제가 좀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반드시 손을 들고 조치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실패했다거나 타임아웃 됐을 때만 얘기입니다. 이상이 없이 성공하였습니다 뜬다라면은 그냥 확인 닫기 하고 문제를 계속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답안 파일은 여러분들 10분 간격으로 수시로 저장한 다음에 전송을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답안 파일을 10분 간격으로 수시로 저장하고 전송을 하게 되면 감독관 PC에 10분마다 여러분들의 문제를 풀었던 그 파일들이 전송이 될 겁니다. 그래야 갑자기 여러분들 PC가 다운이 되더라도 여러분들 10분 간격으로 저장했던 그 파일을 다시 끌고 와서 연장 시간을 부여받으면서 다시 문제를 풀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10분 간격으로 수시로 저장하고 전송을 하시고요. 꼭 10분이 아니어도 됩니다. 뭐 누구는 5분마다, 누구는 3분마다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최소 간격은 10분이고요. 더 짧게 뭐 5분, 뭐 3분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답안 파일은 여러분들 덮어쓰기가 되기 때문에 여러 번 전송이 가능합니다. 뭐 수십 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그 가장 마지막에 전송된 파일로 채점이 들어가고요. 가끔 가다 보면 전송하실 때 이런 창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내가 이전에 내가 뭐 5분 전에 5MB로 전송을 했는데 5분이 지났을 때도 5MB다. 용량 차이가 없죠. 내가 뭔가를 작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용량 차이가 없을 때 이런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여러분들 취소를 누르신 후 답안 파일이 제대로 저장되는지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보통 저장을 안 하고 그냥 전송 버튼만, 즉 빈 예를 들어서 뭐 한글 같은 경우는 빈 화면만, 그 다음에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빈 슬라이드만, 엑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빈 시트만, 그 상태로 그냥 계속 전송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저장 상태를 확인하고 전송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또 시험 막바지, 뭐 한 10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했을 때는 글자, 뭐 바랍니다, 맞춤표인데 맞춤표를 여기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 글자를 한 글자를 지웠다 그래서 용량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그럴 때도 역시 이런 창이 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무시하시면 되는 거고, 혹시라도 내가 계속 시험 초반부터 계속 이런 창이 뜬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저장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빈 화면만 전송을 계속 하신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되고, 감독관 선생님들이 이렇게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감독을 하시면서 그런 수험자분들 같은 경우 따로 좀 안내를 드리긴 합니다. 지금 뭐 빈 게 왔다거나 빈 화면이 왔다거나 아니면은 파일에 좀 문제가 있으니까 다시 좀 확인을 해보라던가 등등 여러분들 어떠한 피드백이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여러분들 감독 선생님의 말씀을 잘 여러분들 주의 깊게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험을 종료하시게 되면 이제 답안 확인 방법인데요. 시험이 종료하시게 되면 이런 창이 뜹니다. 딱 하얀색 화면으로 더 이상 여러분들 답안 전송을 못하게끔 이 버튼이 막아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거는 전송한 답안 확인과 시험 종료 버튼이 있는데 바로 시험 종료를 누르지 마시고요. 전송한 답안 확인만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안 전송한 거랑 그 다음 내가 마지막까지 작업을 한 거랑 혹시 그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혹시나 여러분들 문제가 생기게 되면 바로 이제 그때 감독관 선생님들께 손을 들고 이상이더라 말씀을 주셔야 되는데, 저도 감독 생활하면서 겪어봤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수험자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제대로 수험자분들이 저장하지 않았던 문제라던가 저장만 해놓고 전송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ITQ 한글 과목 같은 경우는 작업은 다 했지만 저장을 블록 저장으로 해가지고 그 블록으로 잡은 그 부분만 저장 전송이 되어서 수험자가 낙방을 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감독관 선생님들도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저장 전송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시험 종료 막바지에 접어들다 보면은 내가 조금 더 작업을 조금만 조금만 더 해야지 더 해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작업을 저장 전송을 하지 않아 가지고 실제 내가 마지막까지 그 작업한 결과물하고요, 전송한 결과물하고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1분 전에는 모든 작업을 멈추고 저장하고 답안 전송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여러분들 권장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시험 종료 답안 확인 방법까지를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ITQ 채점이나 채점 결과에 대한 이의 제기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선은 시험 당일날 시험이 모두 종료가 되면은 그 총괄감독위원이란 분이 계세요. 그 분이 USB로 모든 수험자분들의 답안을 백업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백업한 것을 각 지역센터에서 보관을 하게 되고요. 그 답안이 KPC 한국생산성 본부 측으로 이관이 됩니다. 그 후에 KPC 한국생산성 본부랑 계약이 체결된 채점업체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채점업체로 다시 답안을 이관을 시키고 그 채점업체에서는 컴퓨터 채점, 즉 자동 채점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채점을 KPC 생산성 본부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KPC 생산성 본부에서는 채점에 대한 그 공평성을 위해서 제3의 업체로 의뢰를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채점 업체는 그 채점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시험 보셨던 그 수험자 로그 분석하고요, 답안 분석을 통해서 시험 중간중간에 부정행위가 있었는지도 같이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간혹 또 수험자분들이 ITQ 결과에 대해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질 않아서 KPC 한국생산성본부로부터 이의를 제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태 ITQ 자격 시험이 시행한 지 지금 약 거의 20년가량이 흐르면서 시행한 기간 동안 수많은 이제 시행착오를 당연히 겪었겠죠. 그래서 지금은 완벽에 가까운 실무형 자격이기 때문에 제가 경험했던 것으로 보면은 수험자가 이의 제기를 해서 결과가 번복되는 경우는 흔치 않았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은 ITQ 자격보다는요, 간혹 ERP라는 ERP 정보관리사라는 시험이 있는데요. 그쪽에서 간혹 이의제기라던가 출제 오류, 그 다음에 뭐 시스템 문제로 건의하시는 수험자분을 받습니다. 그래서 KPC 한국생산본부도 이거를 다 알고 있으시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ERP 이의제기 신청서라는 양식을 업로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 회마다 ERP 시험 같은 경우는 이의제기 신청서 양식을 업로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그 시험 출제, 그러니까 ITQ 시험 출제에 대해서 오류나 오타 등이 있다고 수험자분들께 안내를 받거나 아니면 이제 현장에 계시는 감독관 선생님들께서 시험 문제를 보고 이상이 있다고 판단을 할 때는 그 감독 업무 프로세스에 따라서 보고라는 걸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고 절차가 진행이 되고요. 그 후에 출제에 대한 오류나 오타 등이 확인이 된다면 시험 중간에 KPC 한국생산성본부 측으로부터 각 감독위원님들께 휴대폰으로 SMS 긴급 문자를 포함을 해서 감독관이 사용하고 있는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인트라넷이라고 하는데요. 그 인트라넷으로부터 공지가 되기 때문에 시험 중간중간에 바로 여러분들 즉시 수험자분들께 정정된 내용을 공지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험자분들께서는 이 ITQ 자격을 믿고 신뢰하셔서 하셔도 좋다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ITQ 유의사항, 그 다음에 답안 전송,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까지 좀 다뤄봤는데 유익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